안녕하세요. 회생파산TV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전지훈입니다.
네, 오늘은 제목을 변제금 줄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 네, 그 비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개인회생할 때 저희가 변제금이라는 게 사실은 제일 중요하잖아요.
아무래도 힘드실 때 내셔야 되는 돈이니까요.
내가, 예, 그렇죠. 한 달에 얼마를 내야 되고, 얼마 동안 내야 되고, 그래서 총 얼마를 갚게 되시는지, 이게 부담이 덜 되는 금액으로 결정을 받으셔야 결국 면책까지 가시기 때문에 제일 궁금해하실 내용이에요. 이제 개인회생 변제금 산정하는 방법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제일 중요한 게 소득이에요. 소득이 얼마인지에 따라 소득이 많으시면 많이 내는 거고 소득이 적으시면 좀 적게 내시는 거죠. 근데 두 번째로 또 중요한 것은 내가 소득에서 최저 생계비를 빼고 남는 돈을 변제금으로 내기 때문에 이 최저 생계비가 너무 중요하잖아요.
아, 그 기준이 되겠네요.
예, 그 최저 생계비는 근데 어떤 기준으로 정해지는지 혹시 아세요? <laughs> 네, 가족 숫자에 따라 정해져요.
모르겠는데요.
내가 부양하는 가족 수가 몇 명인지에 따라서.
아,
그래서 올해 2022년도 기준을 한번 보시면 1인 가구, 나 혼자 산다 그러면은 생계비가 117만 원 정도 되시고요.
아, 네. 아,
2인 가구면 195만 원 정도, 그리고 3인 가구면 251만 원 정도 인정이 돼요. 되게 많이 차이가 나잖아요.
음,
같은 급여를 받는 분이 1인 가구로 인정받았을 때와 2인 가구로 인정받았을 때 생계비가 확 차이 나니까 내는 돈도 되게 많이 차이가 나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오늘은 부양가족, 이게 정말 중요하다. 부양가족을 내가 좀 더 인정을 받아서 개인회생 변제금을 줄이는 방법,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아, 그러면 그 부양가족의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부양가족은 직계 존속, 그러니까 부모님이죠. 자녀, 직계 비속, 그리고 형제 자매까지도 부양가족 범위에 들어가긴 해요.
음,
제일 흔한 게 이제 부모님, 그리고 자녀들이에요.
네.
자녀들은 만 19세 미만, 18세까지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미성년자인 경우에만 가능해요.
음, 임신을 해 있는 상태에서 우리 태아가 있다 하면,
예, 예. 그것도 질문을 가끔 주시거든요.
네, 부양가족으로 인정이 될까요?
예. 이거는 기준은 정확하게 없어요. 그래서 우리 흔하게 보는 법원 실무책자에도 태아에 대한 얘기는 없는데 저희가 그래서 신청을 많이 해보거든요.
네.
태아들도 받아주시는 회생위원님들이 꽤 계십니다.
네.
준비하실 서류는 임신 확인서라든가 아니면 건강보험공단에서 건강보험 임신 출산 진료비 지급 신청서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제출해 주셔도 되고, 산모 수첩을 제출해 주셔도 되고, 이런 자료들을 제출해서 태아도 부양가족을 인정받으면 너무 좋은 경우들이 있으니까 이것도 빠뜨리지 말고 신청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법무사님, 근데 직계 존속, 직계 비속, 형제 자매.
네.
근데 아까 배우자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하신 것 같아요.
네, 배우자가 지금 보면은 인정을 잘 안 해요.
아,
형제자매까지도 아까 보면은 규정에 이렇게 있는데 배우자는 원래 좀 인정을 안 하는 게 실무예였어요.
네.
그러다가 다행히 서울회생법원에서는 2년 전부터 배우자도 부양가족에 잡아줄 수 있는 경우에서 실무준칙을 만들어 놓으셨거든요.
음,
그래서 그걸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네.
2020년 11월 23일 날 실무준칙을 만들었고요. 그래서 2021년부터 적용을 하고 계신데, 배우자가 경제활동이 가능한 연령대이더라도 이런 경우에는 부양가족으로 잡아줄 수도 있다라고 해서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첫 번째 조건은 미성년자 자녀가 있거나 장애 등이 있어서 보살핌이 필요한 가족이 있는 경우에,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이 객관적으로 좀 소명이 될 때, 최근 과거 1년간 소득이 아예 없거나 소득 합계액이 100만 원 이하인 경우, 이런 분들은 배우자도 부양가족으로 신청할 수 있도록 서울회생법원이 실무준칙이 바뀌어서 진행을 하고 계세요.
네네.
그래서 저희 사무실도 실제로 이렇게 많이 신청해드리고 있고, 서울은 다 결정을 받으세요.
방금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 이 배우자가 소득이 없고 또 일을 경제활동을 할 수 없는 것을 소명할 수 있는 경우, 이럴 때는 이제 부양가족으로 인정이 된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런데 이게 경제 상황에 따라서 꼭 일을 해야 될 수 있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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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네. 그쵸, 그쵸, 그쵸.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배우자가 소득이 있는 경우, 이럴 때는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예. 이런 경우에는 배우자를 부양가족으로 잡아주세요 신청은 당연히 안 되고요. 또 다른 부분을 또 걱정해야 돼요. 이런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내가 미성년자 자녀가 2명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자녀가 누구 부양가족이 되느냐를 또 다르게 평가를 또 해봐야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나도 소득이 있고 우리 아내도 나가서 일을 해서 소득이 있는 경우에, 원래는 아내가 일을 못하고 소득이 없다고 하면 자녀 2명을 다 내 밑으로 부양가족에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럼 나는 3인 가구가 돼서 251만 원을 인정을 받게 돼요.
네. 네.
근데 배우자도 같이 일을 해서 돈을 비슷하게 벌면, 아니 둘이 같이 버니까 한 명 한 명만 부양가족을 잡아라 이렇게 돼요.
네.
그래서 나는 생계비가 195만 원밖에 인정이 안 돼요. 그래서 오히려 배우자가 일을 해서 돈을 벌면 최저 생계비가 줄어버리는 거죠. 부양가족이 줄어서. 게다가 <laughs> 배우자하고 내 소득을 비교를 해요.
네.
그래서 한쪽 소득이 다른 쪽 소득보다 130%가 많으면 자녀 2명을 다 배우자 밑으로 잡아요. 그래서 오히려 배우자를 부양가족으로 잡을 수 있는지를 고민할 게 아니라 <laughs> 부양가족을 다 뺏기지 않을까 고민해야 되는 상황이 돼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상담을 꼭 꼼꼼하게 잘 받으셔야 돼요.
그 부양가족에서 아까 19세 미만이라고 하셨죠.
네, 네.
근데 만약에 이제 20대 이상인 자녀가 있는데 소득이 없는 경우는 안 되나요?
고등학교 다닐 때보다 대학 들어가니까 돈이 더 들어가는데 왜 부양가족으로 안 잡아주시는 거예요?
돈 더 많이 들고. 네.
아니 선생님, 제가 안 잡아드리는 게 아니고 <laughs> 법원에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법에 그렇게 정해져 있나요?
이렇게 말씀드리게 되죠. 그래서 미성년자야만 자녀는 부양가족을 잡아준다라고 기준이 정해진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근데 오늘은 그 부양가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개인회생에서 소득보다도 어찌 보면 더 중요할 수 있는 부분이 부양가족입니다. 내가 최대한 추가로 인정받을 수 있는 부분이 없는지 잘 상담을 받으셔서 한 명이라도 더 인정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부양가족으로 인정받기 위해서 또 가장 중요하게 법원에서 고려하시는 것은 변제율입니다. 변제율. 내가 많이 애초에 좀 갚아야 되는 분들은 소득이 좀 많거나 재산이 기존에 있어서 이런 분들은 법원에서도 이분은 원래 좀 많이 갚으시니까 조건이 조금 덜 되더라도 이거 인정해 주자, 너그럽게 좀 판단을 하시게 되고요. 처음에 서류가 들어갈 때 변제율이 아주 낮아요. 그러면서 이것저것 더 해달라고 신청하는 거예요. 부양가족도 더 잡아달라고 하고, 이렇게 하면 잘 안 받아주시는 거죠. 그래서 이게 변제율에 따라서도 많이 편차가 있다.
오늘도 개인회생 변제금 줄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고요.
네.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유익한 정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